자, 저 이번에는 Redis 한번 해볼게요. 이건 Ultimate라서 가능한 겁니다. 요, 요걸로 add starters는. 자, 저 Redis랑 세션을 쓸게요. 그러니까 Thymeleaf 할 땐 세션을 써요. 근데 우리가 보통 어, 이렇게 이제 제이더블유티를 쓰면 보통 세션을 잘 안 쓰죠. 네, 그래도 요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오케이 누르면 별거 없습니다. 요거 딱 추가되는 거예요. 요거 얘랑 요건데 잠깐만요. 컨트롤 Z 다시 다시 이렇게 하자 그냥. 아무튼 자, 저는 요걸 추가했습니다. 그러면은 git diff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그 starter redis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Redis도 디비예요. 디비. 디비인데 이건 메모리 디비고 어, 이거 되게 단순하게 쓸 수 있는 디비인데 주로 캐시 용도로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네, 얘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얘만 얘를 추가하면요, 얘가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은 기본적으로 Spring Boot는 세션을 메모리에다 저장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세션을 알아서 Redis에 저장, 저장해줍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얘를 사용하겠다라고만 해놓고 Redis에 대한 정보를 안 줬잖아요. 그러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션을 쓸 때 오류가 납니다. 한번 해볼게요. 뭐야? Home controller? 여기 이제 쿠키 저장하는 거 밑에다가 세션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알큐 들어가서 뭐 해야 돼요? 세션 관련된 함수를 만들게요. set session, 다음에 네, get session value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오류나겠죠. 왜냐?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본적으로 세션은 뭐예요? 기본은 세션이 뭐예요? 어, 그냥 Spring Boot 내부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앱이 업데이트 되거나 앱이 뭐 교체되거나 뭐 scale out 될 때, 어, 그리고 서버가 많아질 때 세션이 불일치하잖아요. 세션이 이어지지도 않고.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배포를 했어요. 그럼 뭐다? 기존 세션 다 날라갑니다. 왜냐면은 배포를 한다는 건 뭐예요? 새로운 컨테이너가 생긴다는 거고, 새로운 컨테이너 안에 새 Spring Boot가 생기겠죠? 그럼 기존 Spring Boot 안에 있는 세션이 연동이 안 되잖아요. 배포할 때도 문제가 되고, 그 다음 또 뭐가 문제예요? 서버가 다섯 대다. 그러면은 서버 대 다섯 대가 저마다의 세션 저장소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것도 이제 파일하고 비슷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우리가 파일 업로드를 할 때 그게 다섯 대 중에 한 대만 저장되니까 문제가 돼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Redis를 쓰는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지금 어, Redis를 사용한다고 했고 어, 세션 Redis까지 추가했어요. 그러면은 네, 요거까지 하면은 세션을 Redis에 저장한다 하는 건데, 지금 제 컴퓨터에 아직 Redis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션을 쓰려고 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진다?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세션을 쓰려고 한다. 근데 현재는 Redis를 찾죠? 근데 이게 실패를 하겠죠? 여기서 오류가 납니다. 해볼게요. 팔공팔공에서 session name은 폴이다. 아이고. 보이시나요? Unable to connect Redis. 야, Redis에다 저장하려고 했더니 Redis가 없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잠깐만요. 그리고 build 들어가서 이건 필요 없습니다. 이건 물어볼게요. 내가 세션을 Redis에 저장하려고 하는데 위에 것도 필요해? 아니죠. 그쵸. 이거는 뺄게요. 됐어요.